최초, 신개념, 최고, 첨단. 이 모든 표현이 한 곳에 가능하다. 상상 그 이상의 가능성. 여기는 수원시청 하이안입니다. 수원시 팔달구 인계동, 수원시청 영통구청, 삼성 디지털시티, KBS 수원센터 등이 모여 있는 인계동은 경기 남부 최대의 상업 지역입니다. 이에 공실률은 여의도보다 낮은 수준. 바로 이곳에 휴식과 업무를 접목시킨 인계동 최초의 라이브 섹션 오피스 수원시청 하이안을 선보입니다. 인근에는 다양한 쇼핑 시설이 모여 있어 생활 편의성도 굿. 주변의 공원과 문화 시설에서 힐링 라이프까지 가능합니다. 게다가 지하철 수원시청역과 5분 거리에 있는 특급 역세권 입지이면서 동수원IC, 호메실 등을 이용해 수도권 어디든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지하 4층부터 지상 17층으로 오피스 168실과 근린생활시설 13실로 구성된 신개념 수원시청 하이안은 일명 라이브 섹션 오피스 섹션 오피스에 업무와 휴식을 한 곳에서 가능하게 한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4.2m의 높은 층고로 개방감을 추구하며 심플하지만 현대적인 감성을 더했습니다. 샤워시설과 화장실은 물론 전용 다락방과 개별 발코니가 있는 특화 설계로 차별화된 공간 구성은 쾌적한 업무와 휴식 환경을 보장합니다. 입주 업종 제한도 없고 내 맘대로 스타일링으로 공간 분할이 자유로워. 그 효용성이 매우 높습니다. 첨단 시대에 맞는 최고의 시설 서비스까지 구성된 수원시청 하이안 라이브 섹션 오피스. 최고 최대한의 안정성과 편리함을 기반으로 한 빌트인 풀옵션 기기들로 희소성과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이제 오피스텔과 사무실을 따로 구하지 마십시오. 그저 라이브 섹션 오피스. 수원시청 하이안을 만나시면 됩니다. 꿈꾸던 모든 것이 현실이 되고 그 현실이 수원의 넘버원 자부심으로 변할 공간, 미래같이 넘버원 오피스 수원시청 하이안.